함양군에서 십이일 제일 회 렛츠런 풀뿌리 함양군수배 승마대회가 열렸습니다. 함양군 승마협회가 주최하고 함양 승마클럽이 주관한 이날 대회는 자라나는 유소년에게 승마 스포츠를 널리 보급하고자 마련된 행사입니다. 지리산 청정고을 함양에서 처음 열린 유소년 승마대회에 경기와 전남, 경남 승마협회 등 오십여 명의 초중등 선수와 학생 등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장애물 팔십 센티미터 종목에서 초등부 김태왕, 중등부 이승희 학생이 각각 우승을 차지하는 등 승마 유망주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개회식에서 임창호 군수는 함양 승마클럽의 전국대회 개최를 통해 함양이 승마의 고장으로 명성을 떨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함양 승마클럽 경기장에서 열린 로컬푸드 먹거리 장터도 인기 만점이었습니다. 참가 선수 가족과 지인, 함양 군민이 찾아와 한우와 흑돼지, 여주, 산머루 등 육 차 산업 가공식품을 즐기고 전시 및 승마 체험에 참여했습니다.